안녕하십니까, 홍코치입니다. 오늘은 홍대 입구역에 왔는데요. 모임을 하기 괜찮은 그런 카페나 이런 곳을 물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. 몇 군데 생각해둔 곳 중에서 달달한작당이라는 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거기서 이제 영감을 받았던, 제가 봤던 책들에 대해서 한번 그림을 그려봤거든요. 잠깐 보고 그냥 오려고 그랬는데 하나씩 들춰보다 보니까 해가 져버렸습니다. 네. 일단 뭐 초겨울쯤에 없어진다고 하니까 그때까지는 모임 장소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, 조만간 좀 빨리 모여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한두 분, 두세 분이라도 같이 낙서를 해보고 싶군요. 그렇습니다.